안녕하세요 여러분, 전혜진입니다. 아, 팔이 아픈 전혜진입니다. 요즘 편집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아주 귀한 시간인 것 같아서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프로포즈를 하는 날입니다. 아주 소박하게. 성대하게 하고 싶었으나 손이 너덜너덜해져서 정말 정말 소박하게 감사를 전할 예정이고요. 음, 왜 갑자기 프로포즈니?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혼인신고를 정말 급박하게 하게 됐잖아요. 막 집 때문에. 그리고 서로 일하는 게 바빠서 어, 팔 년 동안 만나면서 당연히 서로 결혼할 거라고 생각하고 뭔가 결혼이라는 것이 종착역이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느슨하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닥쳐온 혼인신고에 서로 프로포즈를 하지 못했어요. 근데 저희는 항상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할 거야. 그래서 오늘은 다 지나가 버렸지만 그래도 결혼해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소박하게 영상 편지와 꽃다발을 준비했고요. 또 예물을 준비했어요. 옛날부터 사주고 싶던 시계가 있었는데 그 시계를 살 만한 돈이 얼추 있어가지고 그럼 이번에 프로포즈를 해볼까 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택배를 하면 이게 시계를 자주 못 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좀, 뭔가 좀 맨날 맨날 볼 수 있고 그런 게 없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예물은 뭔가 시계일 것 같고 그러면 이십일 세기의 시계인 핸드폰을 살까. 그런데 옛날에 그게 언젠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뚜루가 꿈을 잘 안 꾸는데 어느 날 제가 핸드폰을 바꿨는데 제트 플립을 사왔대요. 근데 당시에 뚜루가 제가 아이폰을 샀으니까 아이패드도 사주고 막 이런 때였거든요. 근데 제가 제트 플립을 사오니까 헉, 핸드폰 바꿨어? 그랬더니 제가 너무 시크하게 어, 조건이 좋아서 샀어 이러더래요. 근데 자기가 막 아이패드도 사주고 뭐 다 해줬는데 이거를 혼자 샀다는 게 너무 서러워가지고 막 눈물이 났대요, 꿈에서. 그래서 막 엉엉 울면서 나도 제트 플립 사고 싶단 말이야 이랬다는 그 꿈을 꾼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희가 뭐만 사면 응, 조건이 좋아서 샀어, 제트 플립 나도 사고 싶었단 말이야, 이거를 유행어처럼 음, 그렇게 놀면서 지냈는데 이번에 제트 플립이 사전 예약을 한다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은 몰래 사가지고 주면 되겠다 했는데 몰래 사지는 못했어요. <laughs> 사전 예약을 하면은 그 본인 번호로 인증번호를 받아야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사고 싶었는데 그냥 예물로 내가 하나 사, 사주겠다 엄청 꼬드겨가지고 사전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전 예약했던 제트 플립이 오늘 도착을 했고, 그거를 언박싱 한다고 뻥쳐놓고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사실 뭐가 없, 별거 없고 진짜 큰 감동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 감사한 마음을 잘 전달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봐야 돼.
어? 너 보자고?
뚜루 안녕. 나야. <laughs> 음, 오늘은 예물을 전달하는 날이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켜보았는데 유튜브를 찍는 거랑 또 마음이 다르네. <clears throat> 우리가 집 때문에 각자 일하는 바쁜 시기에 혼인신고를 갑자기 하게 돼서 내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프로포즈를 못했잖아. 정말 정신이 없게 지나가는 시기였어서 내가 프로포즈를 못한 게 못내 아쉬웠거든. 이번에 아르바이트도 하게 되고 예물을 살 수 있게 돼서 소박하게나마 늦은 프로포즈를 하려고 합니다. 서두열님, 우리가 처음 만난 게 이천십일 년이니까 진짜로 이게 마주한 지는 십 년이 됐고, 나의 기억 속의 첫 이미지는 그 소극장에 되게 어리숙한 모습으로 등장하던 그대의 모습, 또 엠티 때 김광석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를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고 있던 모습이 가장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데, 그 사람이랑 내가 결혼을 하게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 <laughs> 오빠도 그랬겠지? 우리가 사귀기로 한 이천십삼 년 내가 스물세 살이었고 서두열이는 스물여덟 살이었고, 지금의 우리는 서른한 살, 내가 서른한 살이 됐고 오빠는 서른여섯 살이 되어버렸네.
아, 그렇구나.
진짜 팔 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곱씹어보면 되게 많은 것을 함께한 것 같아. 그 오랜 세월 동안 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해주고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laughs> 신기하다. 그냥 후딱 찍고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네.
이 다름을 내가 느껴야 되는데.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나도 나도 그대가 서두열 본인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많이 많이 서두열이라는 사람을 사랑하고 응원하고 아낀다는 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재미있고 행복하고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하나하나 잘 헤쳐나가고 실컷 웃고 사랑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안녕.
나랑 결혼식 해줄래로 하지.
결혼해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껴봐. 감사합니다. 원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꽃말이 있대. 와! 제가 먼저 프로포즈 했어요.
좋네요. 보납니다.
내가 먼저 했어. 프로포즈.